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박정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우선 이곳은 총 22세대에 3가지 타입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 중에서 현재 A타입과 B타입 착공 및 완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오늘은 B타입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면적 부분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이곳은 자연취락지구에 대지 전용 면적이 67평이 나와 있고요. 도로 면적이 17평 정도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건폐율 60%짜리 자연취락지구다 보니까 건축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실내 면적 59평에 지하주차장과 멀티룸을 포함해 33평을 더하면 무려 92평이나 나오는데요. 마당은 비교적 작게 나와 있지만 실내 공간을 크게 사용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분양가는 13억 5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이 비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은 약 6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기존에 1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추가로 주택을 취득하게 되시면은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현장이 될 것 같고요. 이곳의 기반시설은 지열난방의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프라 부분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인근 지하철역인 죽전역이 약 6.6km 떨어져 있는데요. 내비로 쳐보니까 약 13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 죽전역 주변으로 중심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이마트나 백화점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다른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차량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외부부터 촬영을 시작해 볼 건데요. 함께 나가보시죠. 네, 진입로에 나와봤습니다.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요, 6m짜리 소방도로가 널찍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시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전체적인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이제 지하 공간이에요. 그래서 지하 공간 같은 경우에는 외벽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해 놓았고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톤 wide long brick 타일로 조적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제일 먼저 주차 공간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주차장 내부 모습입니다. 이 건축주분이 이 주차 공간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아요. 좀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오버헤드 셔터 이 아래의 높이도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요. 하이리무진 차량도 들어올 수 있을 만큼 높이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벙커 주차장을 선호하신 분들 특징이 이제 자기 차량들을 다 이제 소중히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손세차를 많이들 하시는데요. 수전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간혹 보면은 이 배수가 잘 안 되는 이제 벙커 주차장이 종종 있어요. 하지만 이 옆으로나 이 앞쪽으로 또 배수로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배수 걱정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차량은 두 대 주차할 수 있게끔 이렇게 턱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한번 잠깐만 살펴볼게요.
이쪽 면에는 유리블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여기에 콘크리트로 막아버리면은 이제 비용적인 절감은 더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꼼꼼하게 유리블록을 시공을 해가지고 이제 오버헤드 셔터 닫으면은 조금 깜깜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확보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안쪽 공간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안에는 지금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지열 보일러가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지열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최초 시공 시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도시가스보다 가스비가 이제 절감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보일러예요. 그리고 이쪽 편에 지금 또 알파룸 공간이 있는데 잠깐만 밖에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그 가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임시로 일로 들어가 있지만 나중에 이쪽에다가 문을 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이 지하 공간이 총 33평인데요. 이 알파룸 공간이 굉장히 크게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기 뺄 수 있는 공간까지 군데군데 보이고요. 이 공간은 뭐 골프장이나 뭐 영화관, 자기 이제 입맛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좀 마감 처리가 좀 미흡하지만 여기는 나중에 입주하신 분이 잘 꾸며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밖으로 나가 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지하에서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전실 공간인데요. 지금 여기가 이제 센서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조명뿐만 아니라 요 아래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도 또 이렇게 레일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또 CCTV 디스플레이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디지털 도어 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쪽 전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전실이 되겠습니다. 이 전실의 옆에 보시면은 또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지금 아이보리 톤으로 기본 신발장, 네, 3칸짜리 준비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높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안 쓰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다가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계단 폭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죠. 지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들어가는 천정부에 보시면은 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과 조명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올라가실 때 또 안전하시라고 또 철제로 또 손잡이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하단부에는 또 센서 조명까지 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뭐 어두워서 뭐 발을 헛디딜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밖으로 돌아서 메인 전실 쪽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볼게요. 바로 정원으로 이동할 수 있는 메인 대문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올 수 있게끔 또 디지털 도어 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철제 대문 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계단 아래 공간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비 안 맞게끔 비 가림막이 되다 보니까 안쪽에다가 뭐 자전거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은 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폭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럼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요 올라가는 계단 쪽에도 이렇게 중간중간 또 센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계단에 올라오시면은 첫 번째로 마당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곳은 자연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굉장히 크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따라서 마당이 조금 작은 게 어떻게 보면 흠이 될 수도 있지만 넓은 마당보다는 넓은 실내 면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옆 공간 한번 볼게요. 네, 이 공간은 거실 전창 앞에 있는 공간인데요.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또 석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은 이 무늬가 목재로 보일 수도 있는데요. <laughs> 네, 석재 데크 맞고요. 아무래도 이제 석재다 보니까 내구성이 강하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도 어느 정도 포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뭐 따로 썰룸 시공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 또 벤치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아이들 풀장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이들 노는 거 같이 바라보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전실 앞쪽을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네, 전실로 향하는 요 계단부도 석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약간 이제 한평 남짓 되는 또 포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또 비 안 맞게 물건 추가적으로 수납하실 수 있겠고요. 전 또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또 설명을 한번 이어가 볼게요. 네, 실내 공간 이제 첫 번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메인 전실이 되겠는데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 신발장 6칸 일렬로 쭉 나열이 되어 있고요. 전부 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요 마감 처리 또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철제 프레임 양개형 스윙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오시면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또 바로 옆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1층 공간부터 소개를 한번 쭉 해드릴게요. 네, 1층에 들어오시면은 이쪽 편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방 하나와 저 끝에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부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광폭 타일을 사용해서 그런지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이트톤 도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우물형 천정 대신 매립형 라인 조명으로 고급스럽게 시공해 놓은 모습이고요. 또 그 중앙에는 실링팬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실창은 이쪽인데요. 이 거실창 기준으로는 정남향이에요. 하지만 이쪽 부에도 지금 픽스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제품이네요, 이건. <laughs> 그리고 이제 TV를 놓을 수 있는 위치는 다양하게 구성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요 소파대로 놓으시면은 이쪽이 아트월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거실창을 살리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에는 뭐 빔 프로젝터 쏴가지고 스크린으로 뭐 TV 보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또 요 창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안쪽에 주방 공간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주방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요 식탁 자리인데요. 현재는 4인용 식탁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앞으로 얼마든지 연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맛대로 식탁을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리대 공간은 또 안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아일랜드 홈바가 이렇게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앞에는 프랑스제 프리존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후드가 없죠? 여기 바로 위쪽에 팔맥사의 빌트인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작동을 아까 해봤는데요. 흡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또 널찍하게 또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블랑코 싱크볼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이네요. 그리고 이제 벽면 쪽에 있는 제품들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전체적인 하드웨어는 무니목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겉면에 이 텍스처가 엄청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LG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까지 이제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되겠고요. 이쪽에 광파 오븐까지 전부 다 제공해드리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쪽 안쪽에 또 공간이 있는데요. 뭘 넣으면 좋을까요? 뭐 커피포트나 토스트기 같은 거 놓고 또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한번 쭉 살펴봤고요. 이 계단 밑에 팬트리 공간도 한번 살짝 볼게요. 보통 여기다가 팬트리장을 짜는 경우가 많은데 특이하게도 여기는 지금 오픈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지금 이제 그레이톤 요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또 이제 원목 느낌의 또 오픈장이 또 이제 고풍스러운 느낌을 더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공간으로 제가 1층에 준비되어 있는 방 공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아치형 게이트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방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제가 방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1층에 준비되어 있는 이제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서쪽 방향으로 창이 하나 나 있는데요. 지금이 좀 늦은 오후 시간대다 보니까 또 이렇게 볕이 들어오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1층 방이다 보니까 방 크기는 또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뭐 침대나 책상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크기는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방으로서 충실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또 서비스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또 이렇게 붙박이장 처리를 해 놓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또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는데요. 뭐 넓이는 크지는 않지만 옷가지나 이런 수납장 또 알뜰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 면에 또 오픈장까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방 바로 앞에 있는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1층 공용욕실은 타일 조적 시공을 해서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살렸어요. 그리고 베이지톤 타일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약간 뉴트럴한 컬러를 많이 살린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또 샤워하실 수 있는 시설이 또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또 여기 안쪽에는 또 매립형 샤워 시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런 비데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공간 같은 경우가 아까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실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폭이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죠. 그리고 콘센트도 여기에 중간중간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계단실도 잘 사용하시면은 실용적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럼 이제 2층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2층 계단실은 전실 바로 앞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2층 공간은 약간 이렇게 복도식으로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 들어오면서 보니까 여긴 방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미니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요 제일 안쪽 공간이 이 집의 이제 마스터룸 공간이 되겠는데요. 마스터룸 공간은 아까 1층에서 보였던 방보다 한 2배에서 3배는 큰 것 같아요. 엄청 넓은 마스터룸이 될 것 같은데요. 거실창과 마찬가지로 정남향으로 또 이렇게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LG 하우시스에서 맞춤 제작한 창호가 되겠는데요. 일반 PVC 제품보다 하중을 잘 버틸 수 있는 이 알루미늄 프레임을 썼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을 절개하지 않고 이 층고 그대로 살려서 창호를 시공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침대에 퀸 사이즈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침대 사이즈로 이 방 크기 어느 정도 가늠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벽면부도 전부 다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수납장까지 짜져 있는 모습인데요. 이 수납장은 또 반대편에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침대 헤드 옆쪽에 또 수납장이 추가로 짜져 있는데요. 동쪽 방향으로 또 이렇게 개방감 있게 창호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대로 사용 가능하게끔 수납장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딱 거울만 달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 한번 돌아볼게요. 네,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 무늬목으로 간살도어가 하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도어를 열면은 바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기역자로 또 드레스룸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에어드레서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제 옷가지들 수납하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고요. 이런 간접등으로 분위기까지 살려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부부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전체적인 느낌은 이제 1층에서 보여드렸던 욕실이랑 비슷합니다. 타일 조적 시공으로 또 이렇게 분위기를 잘 살려 놓았고요. 이런 세면대도 백화점 화장실에서나 볼 법한 세면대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매립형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또 터치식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또 이렇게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편백나무로 약간 히노키탕 그런 느낌을 좀 살려 놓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목욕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데 앉아가지고 족욕 같은 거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정부에도 전신 드라이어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목욕하시고 바로 또 몸까지 말리고 그렇게 나오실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스터룸 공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이번에는 복도 공간 따라서 지나왔던 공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미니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스터룸에서 바로 나와서 왼쪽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제 미니 주방 겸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이쪽 편 요 수납장이 냉장고예요. 그래서 빌트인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수도시설까지 되어 있는데요. 수납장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뭐 미니 주방이긴 하지만 주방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쪽에는 세탁기 부스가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타워형으로 놓으면 딱 안성맞춤일 것 같고요. 이제 여기에서 세탁을 하시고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이 문을 통해 또 외부로 나갈 수 있겠습니다. 그냥 바로 빨래 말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 위치한 문을 열고 나오시면은 또 외부 베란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 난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투명한 안전유리를 시공을 해서 개방감까지 살려놓은 모습이고요. 뒷산이 조금 어수선하긴 한데요. 나중에 이 공간도 어느 정도 공사가 마감이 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수전까지 있으니까요. 이 공간에서 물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2층에 올라오셔서 제일 먼저 접할 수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층에 위치한 이 두 번째 방은요, 1층 방보다는 조금 크고 방금 보여드렸던 마스터룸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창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창에서 바라보는 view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을 거예요. 산세를 볼 수 있는 그런 view를 자랑하고 있는 방이 될 것 같아요. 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책상 하나 추가적으로 놓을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쪽 공간 보시면은 또 여기 남는 공간들을 또 붙박이장 처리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이 방도 이 붙박이장 이용하셔서 옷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바로 옆에 욕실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느낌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욕실들이랑 어느 정도 다 비슷하고요. 안쪽에 샤워 시설까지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 사용하시는 분들도 욕실 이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2층 공간도 한번 쭉 살펴봤고요. 제가 이번에는 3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 계단 같은 경우에는 타일이 아닌 멀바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나머지 전체적인 이제 디테일은 다 동일하겠습니다. 네, 3층에 올라오시면은 옥탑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외부 발코니는 제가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제일 안쪽 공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 공간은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옥탑 공간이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층고가 낮은 쪽은 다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잘 안 쓰시는 물건들 쭉 수납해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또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층고도 낮지 않아서 여기는 뭐 아이들 뭐 놀이방처럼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작업실이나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옥탑 공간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집이 이제 마지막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옥탑에 위치한 외부 베란다 공간 나와봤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2층에서 보여드렸던 베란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view도 그렇고요. 대신 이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1층 잔디마당에서 보여드렸던 석재 데크와 동일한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주변으로는 이제 자갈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3층 외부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콘센트나 수도 같은 경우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공간도 뭐 스카이 어닝 정도 설치해 놓고 사용하시면은 약간 루프탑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잔디마당이 조금 작은 게 한 가지 아쉽긴 하지만요. 실내 면적이 넓게 나와 있고 지하에 위치한 멀티룸 공간이 굉장히 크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는 집이니까요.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집에 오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집을 찾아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